안녕하십니까. 절세달인 문길성 씨에프피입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 세법 개정안 관련돼서, 어, 법인의 출구 전략이 막혔다, 뭐 이런 내용으로 강의를 했습니다만은, 어, 굉장히 좀 충격적인 내용들이 좀 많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어, 절세 전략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이야기죠. 근본 시간에는 부동산 관련돼서 이천이십 년, 어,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특히나 이제 꼼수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차단됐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택을 보유했을 때 세금이 어떻게 강화되는지 볼까요? 먼저 이 주택 이하일 경우에, 어, 과세 표준이 삼억에서 뭐 구십사억 초과까지 해서 이렇게 쭉 정의되어 있습니다만은, 어, 그렇게 좀 많이 높아 보이지는 않죠. 근데 이제 삼 주택, 다주택자를 좀 겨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삼 주택 이상 또는 조정 대상 지역에 이 주택, 어, 보유를 했을 때 세율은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어, 보유세가 조금 많이 올랐다. 어, 대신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자 고령자의 종부세 공제율을 조금 이제 상향해서, 어, 많이 빼주겠다 이거죠. 그래서 그만큼 좀 세금을 일 세대 일 주택자 고령자는 좀 줄여주겠다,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자, 법인 보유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중과세 신설. 법인이 주택을 좀 많이 보유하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죠. 그죠? 예, 그래서 어, 과거에 뭐 법인으로, 일 인 법인으로 해서 뭐 주택을 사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그 부분이 조금 많이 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어, 개정안에 따르면 종합부동산세의 중과세를 예, 삼 퍼센트 또는 육 퍼센트 이렇게 신설을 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법인에 대한 이제 종합부동산세 기본공제를 폐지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기본공제가 육억 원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공제는 뭐예요? 말 그대로 뭐 어떤 차익을 계산하면 그 차익에서 뭐 빼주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어, 종합부동산세도 기본적으로 이제 빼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공제가 육억 원이었는데, 어, 예를 들어서 삼 주택을 보유한, 어, 분이 법인을 각각 두 개 법인을 만들고 그 법인의, 에, 주택 하나씩, 그리고 개인 명의로 하나, 이렇게 삼 주택을 소유할 경우에는, 자, 법인 명의의 두 개는 육억 곱하기 이에서 십이억을 공제받을 수가 있겠고요. 각각이니까 명의가 다 틀리잖아요. 그리고 개인은 구억에 대해서 공제를 받으니까 이십일억 원 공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종부세를 조금 많이, 예, 좀 회피할 수 있는 어떤 꼼수로 좀 작용을 했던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을 과감하게 폐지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법인으로 이렇게 해서 했던 분들 이제 조금 많이 어려워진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꼼수 하나가 또 이제, 예, 소위 말하는 날아갔죠. 뭐죠? 예, 종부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신탁을 하게 되는데, 어, 재산세 부과 기준에 따라서 종부세는 부과가 됩니다. 아, 그런데 지방세법에 어, 신탁의 경우에는 수탁자가 어, 지방세 납세 의무가 있다라고 되어 있어서 어, 신탁을 하게 되면 위탁자는 내가 이제 위탁자죠. 그리고 수탁자는 누가가 되죠? 회사가, 수탁회사가 되겠죠. 그래서 어, 수탁회사가 납세 의무가 있는데 수탁회사가 내질 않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에, 회피를 하게 되는데 말 그대로, 어, 명의 등기가 수탁사로 넘어가기 때문에 내 주택수에서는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종합부동산세를 좀 회피할 수 있는 어떤 꼼수로 좀 작용이 됐습니다. 근데 이, 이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그 예견을 했었죠. 어, 이런 것들이 많이 언론의 이슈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기획재정부에서 검토를 할 거고 또 그 기획재정부에서 개정안을 마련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네, 그랬더니 역시나 제가 방송한 이후에 에, 예견했듯이 이렇게 이제 이런 꼼수들을 에, 막는 에, 그런 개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일단은 뭐 아직 뭐 확정된 건 아니고요. 뭐 어떤 뭐 야당과의 협의를 통해서 어, 확정을 하겠습니다만은 지금의 상황으로 봤을 때는 거의 뭐 큰 수정 없이 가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뀌었다는 이야기죠. 현행은 이제 수탁자였는데 납세 의무자가 위탁자, 즉 내가 명의를 넘겨준 그런 상황에서도 위탁자인 내가 납세 의무가 있다. 종합부동산세에 납세 의무가 있다. 그리고 만약에 체납을 했을 경우 세금을 안 냈다. 아, 수탁, 수탁자의 등기는 수탁자로 돼 있잖아요. 그래도 어, 어떻게 됐든 간에 그 재산에 대해서 뭐 체납 처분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납세 의무를 물적에 대해서, 물적 납세 의무에 대해서 어, 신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의무는 위탁자가 져야 되고 만약에 안 낼 경우에는 그 재산도 처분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담은 걸로 보여집니다. 일 세대 일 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 제가 이것도 어, 예전에 강의를 했습니다만은 어, 현행은 이제 보유기간만 어, 이렇게 이제 해당이 됐었잖아요. 하지만 개정안에는 보유기간 플러스 거주기간 이렇게 각각 사십 퍼센트씩 최대 팔십 퍼센트 공제를 해주는 건 맞지만 거주기간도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네, 거주기간. 그래서 거주기간과 보유기간에 따라서 구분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겠다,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 다주택자의 양도세 중과세율을 인상했습니다. 네, 어, 굉장하죠. 기본세율의 일 세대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포인트, 어, 일 세대 삼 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기본세율이 이십 퍼센트 포인트였는데 이게 이십 퍼센트 포인트, 삼십 퍼센트 포인트 인상됐고요. 또한 주택 조합 입주권 플러스 분양권도 이제는 포함을 한다라고 합니다. 아, 굉장히 좀 많이 강화되는 걸 보여지고요. 네, 음, 세금이 네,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인상 및 조합원 입주권과 네, 분양권 간의 형평성을 제고하겠다. 뭐 그런 의미로 분양권도 포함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년 미만의 보유주택 등에 대한 양도세를 어, 일 년 미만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그리고 일 년에서 이 년 미만은 기본세율에서 육십 퍼센트로 늘렸고요. 그리고 조정대상지 분양권에 대한 양도세를 어, 보유기간 불문하고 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일 년 미만은 칠십 퍼센트까지. 와. 그래서 단기 보유주택에 대한 과세를 강화하겠다. 뭐 이런 뜻이죠. 자, 그리고 법인의 주택 양도시 추가세율을 인상했, 인상했다라는 건데요. 주택을 취득하기 위한 권리, 즉 입주권 및 분양권을 이번에는 양도 대상에 추가를 했고요. 어, 적용세율도 법인세율이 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인데 거기에 플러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인상을 했습니다. 야, 이제 법인이 주택을 소유해서 참 뭐 보유세부터 양도세까지 이제는 뭐 세금 폭탄을 맞, 네, 맞게 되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법인 전환 시 문제입니다. 개인 사업을 하시다가 법인으로, 어, 현물 출자, 그러니까 즉 갖고 있는 부동산을 자본금으로, 어, 출자를 해서 이렇게 법인 전환하는 경우에 기본적으로, 어, 일정 부분 뭐 양도세 이월과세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해줬어요. 아, 물론 어, 지방소득세 이제 취득세 면제 기준이 좀 까다로워졌습니다. 예전에는 백 퍼센트 면제를 해줬는데 지금은 칠십오 퍼센트만 면제해 줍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 면제 기준이 조금, 네, 없어질 거예요. 왜 그렇죠? 자, 개인 명의에서 법인 명의로 명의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어, 어차피 양도세도 또 취득세도, 어, 내야 되지만 법인을 전환할 경우, 특히 현물 출자에서 법인을 전환할 경우에는 이러한 그 양도세 이월과세와 양도세를 나중에 낸다는 이야기, 법인이 팔 때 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월과세라는 이야기는. 이 개정안에서는 현물을 출자를 할 때, 부동산인 현물 출자를 할 때 주택은 사업용 고정자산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제외를 해버리겠다라는 겁니다. 즉 자본으로 넣지 않겠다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양도세 이월과세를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게 이제 바뀌었다는 거고요. 다주택자 및 법인의 취득세율을 강화하겠다. 지방세법 개정안인데요. 자, 일 주택에서 삼 주택까지는 현행은 뭐 일에서 삼 퍼센트였지만 이제는 이제 주택 가액에 따라서 일에서 삼 퍼센트는 일 주택만 해당이 되고요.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이 주택까지 일에서 삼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주택 가액에 따라서. 아, 그렇지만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거의 팔에서 십이 퍼센트까지 네, 오르고요.
특히나 법인 같은 경우에는 뭐 주택수에 상관없이 일에서 삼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제 십이 퍼센트로 무조건, 예, 뭐 조정 대상이 지역이든 비조정 대상 지역이든, 네, 아, 법인은 무조건 이제 십이 퍼센트를 부과를 하겠다. 아, 굉장히 좀 징벌적 과세인 걸로 좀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꼼수를 하나 막았죠. 예. 아, 조정 대상 지역에서 삼억 원 이상의, 예, 주택을 만약에, 어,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에 증여하는 경우에는, 네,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를 과세하겠다. 그렇지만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소유주택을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한 경우에는 그대로 삼 점 오 퍼센트의 취득세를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조건이 뭐다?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삼억 원 이상의 주택을 증여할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로 강화하겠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일 세대의 범위는 뭘까요? 자, 일 세대란, 어, 주민등록표에 함께 있는, 예, 함께 기재된 가족을 말하고요. 어, 배우자와 미혼인 삼십 세 미만의 자녀는 세대를 분리해도, 예, 일 세대로 간주를 합니다. 다만 삼십 세 미만인 자녀가 소득이 있는 경우, 예, 있는 경우에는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상, 네, 아, 즉, 음, 현재는 뭐 백칠십오만 원 정도 월 이렇게 되는데, 예, 별도의 세대로 판단하겠다. 예, 그래서 삼십 세 미만의 자녀가 소득이, 예, 백칠십오만 원 이상이면 별도의 세대로, 어, 구분하겠다라고 합니다. 단 여기서 또 미성년자는 제외한다고 되어 있죠. 네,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부모님을 부양하기 위해 세대를 합가한 경우는 역시나, 예, 이건 뭐 어쩔 수 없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동거 봉양하기 위해 세대를 합친 경우에는 각각의 독립된 세대로 간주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상속주택도 주택수에 포함되는가? 네, 오 년 이내에 상속주택을 소유주택수에 포함하지 않겠다. 상속 개시일로부터 오 년 이내는. 자, 오피스텔도 주택수에 포함되는지. 그렇죠. 당연히 뭐 이게 주택으로, 어, 되어 기재되어 있으면, 어, 당연히 주택수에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재산세 과세 대상에 주택으로 기재되어 있는지 이 부분이 명확하게, 예, 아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사 가기 위해서 주택을 이제 추가로 취득하는 경우, 네. 어, 이거 역시 처분기간 삼 년, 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에는 일 년 이내에 처분하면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겠다. 네, 라는 이야기고요. 자, 이 지방세법 개정안이 적용 시기는 또 세율은 얼마냐? 이천이십 년 올해 칠월 십일 이전에, 예, 매매 계약을 체결한 사실이 증빙 서류, 즉 뭐 계약서도 있어야 되고요. 거래대금이 간 것들, 뭐 이런 사실들이 있어야 되겠죠. 네. 이렇게 확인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고 현행 취득세율을 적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비조정 대상 지역에 삼억 원 아파트를 추가로 취득하는 경우 세율은, 자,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 네, 뭐 주택이 어디 있냐에 보다는 이제 어떤 주택을 내가 구입을 하느냐가 기준이 되겠죠. 만약에 조정 대상 지역의 에, 주택을 구입을 해서 이 주택이 되면 당연히 팔 퍼센트가 될 거고요. 삼 주택이 돼버리면 십이 퍼센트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음, 어떤 주택을 취득하느냐에 따라서 세율이, 취득세가 바뀐다. 이런 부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지금까지 강의가 만족스러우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그리고 에스엔에스 좀 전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